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료입니다. 오늘은 지난 10월 작성한 독서노트와 독서노트 작성법 몇 가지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다섯번째 계절이라는 소설 줄거리 요약을 해봤어요. 처음에 노트 필기할 공간을 남겨두고 이제 오랜 기간 걸쳐서 다른 책을 읽으면서 읽었는데, 다른 책을 다 읽고 이 책을 읽고 이제 독서노트를 쓰려다 보니까 필기할 공간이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종이에 써서 붙여봤습니다. 이 소설은 세 여성이 겪는 각각의 이야기가 왔다 갔다 이렇게 교차 편집되는 식으로 전개되고 있어서 헷갈리지 않게 각각의 인물 이야기에 대한 타임라인을 정리해봤어요. 사실 두 명의 이야기만 정리했고 나머지 한 명에 대해서는 아직 안 했는데 조만간 할 예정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 소설을 읽어보시면 이 세 여성이 어떤 관계로 얽혀 있는지가 굉장히 재밌다고 느끼실 거예요. 필기는 HB 연필로 필기를 했어요. 요즘 연필 쓰기 살짝 맛이 들려서 굉장히 연필 필기를 즐겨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색 볼펜으로는 어떤 점이 특히 재밌었는지 인상 깊었는지 코멘트를 살짝 적어줬고요. 미리 밑줄 그은 문장을 이제 검은 펜으로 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은 문장 필사보다는 줄거리 요약과 느낀 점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정리했어요. 그리고 이 두 권의 책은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렸으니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김애란 작가님의 산문집 잊기 좋은 날에 실린 글들의 첫 문장을 필사했습니다. 사실은 그 수록 글 중에 한 편을 골라서 전체를 필사하려고 했는데 그 방법이 저에게 살짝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한 방법이 글의 첫 문장만 베껴서 써보자 였는데 의외의 소득을 얻었습니다. 바로 글쓰기를 할 때 첫 문장 쓰는 거를 어려워하지 말자 였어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브런치에도 글을 적었는데 잊기 좋은 날의 글 첫 문장을 보면 굉장히 심플하더라고요. 항상 우리가 글을 쓸 때 처음이 어렵잖아요. 첫 문장 뭐라고 시작하지? 이게 저도 곤란할 때가 있는데 첫 문장보다 중요한 것은 글을 어떻게 깊이 있게 전개하고 확장시키느냐라는 거를 또 새삼스럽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다이소에 가서 베이지 계열의 포스트잇을 하나 샀는데 이렇게 독서노트에도 활용하고 또 오늘의 to-do list 같은 거를 간단하게 적어둘 때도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다만 접착력이 좀 약해서 풀을 발라서 붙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오정희 작가의 불의 강이라는 단편 소설집에 실린 적요라는 단편입니다. 소설가의 표현력이나 문장력을 배우고 싶어서 이렇게 쭉 필사를 하고 그 밑에 코멘트를 달았어요. 가령 더위, 여름을 묘사하는 방식에 있어서 저라면 그냥 평범하게 뜨거운 더위, 몸이 녹을 것 같다, 짜증이 난다, 불쾌지수가 높아진다 라고 정도만 쓰겠지만 이 소설에서는 갓 널어놓은 빨래에서는 수증기가 피어오르는 듯 하였다 라고 써 있습니다. 되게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나라면 이런 좀 참신한 표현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독서노트를 쓰면서 고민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법화경 강의의 내용을 요약해봤는데요. 이 책 같은 경우는 강의 형식이라 강의 들으면서 필기하듯이 내용을 정리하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봤고요. 다보탑과 석가탑, 연꽃을 그려봤고 또 이 인물은 <laughs> 부처님을 죽이려고 했던 제바달다라는 인물이고요. 매우 사악하게 그려보려고 노력했는데 사악해 보이나요? 네. <laughs> 이날 필사할 때 사용한 펜 정보도 더보기란에 올려두겠습니다. 오랜만에 제트스트림 0.38mm를 이용했는데 글씨가 깔끔하게 써져서 기분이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또 이 날짜를 쓴 견출지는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스티커북입니다. kiki.k 문구 제품인데요. 사실 엄청 마음에 들진 않아요. 워낙 여기는 문구류를 살 수 있는 옵션이 적어서 한국에서는 이것보다 더 양질의 예쁜 스티커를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제가 푹 빠져있는 알베르 카뮈의 안과겉 필사입니다. 이 안과 겉이라는 작품은 알베르 카뮈가 23, 24살에 걸쳐서 쓴 짧은 에세이를 묶은 책인데요. 왠지 이 수필집은 여름마다 조금씩 꺼내서 읽어보게 되는 책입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역시 좋네 라는 정도였는데 요즘은 무릎을 꿇고 읽고 있습니다. <laughs> 20대가 아니라 한 200살, 2000살은 넘은 사람이 쓴 글 같아요. 그래서 사심을 담아 폭풍 필사를 하고 있고, 보통 제가 형광펜 잘 안 쓰는데 색연필과 형광펜까지 집어들어서 밑줄을 그어봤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제트스트림 1.0mm로 쓴 부분입니다. 왼쪽, 오른쪽에 살짝 살짝 여백을 줬는데요. 왜냐하면 이렇게 쓰다 보니까 노트의 가장자리를 채울 때 글씨가 잘 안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여백을 이렇게 주면서 쓰다 보면 지루함도 덜 수 있고 좀 더 편하게 글씨를 쓸 수 있어서 조금 여유를 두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필사 모임 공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참 한 달 한 달이 빠르네요. 그리고 또 매주 일요일 오후에 유튜브에서 실시간 필사를 진행하려고 해요. 이건 별건 아니고요. 그냥 제 핸드폰 카메라 켜놓고 같이 모여서 15분에서 20분가량 필사하고 간단히 할 얘기 나누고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리고 또 시간은 일주일 전에 채팅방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 특별한 필사 이벤트도 채팅방 안에서 진행해 보려고 해요. 이것도 사실 별건 아니고요. <laughs> 지난 10월에 왼손으로 필사하기, 아니면 글자를 세로로 써보기, 노래 가사말 쓰기처럼 조금 새로운 방식의 필사를 서로 공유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경험하면서 느낌도 나누니까 참 의미 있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11월에도 그런 작은 이벤트를 채팅방 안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니까요. 11월에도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미료의 독서노트 인스타그램과 필사 모임 아카이브 계정 오픈 Your Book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11월에 또 뵙겠습니다.